필리핀 이민 생활과 정보를 드리는 필코티비의 이원장입니다. 필리핀의 날씨가 매우 더워지고 있습니다. 한낮 기온이 삼십오 도까지 올라가는 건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앞으로 우기가 오는 시기인 칠월까지는 계속 더울 텐데요. 에어컨 시설은커녕 방 한 칸짜리 집에서 네다섯 명이 거주하고 있는 필리핀 서민들이 강제로 갇혀있는 이 락다운 시기를 어떻게 견딜지 걱정입니다. 오늘까지 필리핀 내 확진자는 삼천팔백칠십 명, 사망자는 백팔십이 명, 그리고 완치자는 구십육 명입니다. 곧 필리핀 내에서도 백 명대의 완치자가 생길 텐데 의료시설이 낙후된 필리핀에서 이들이 어떻게 치료를 받았는지에 대한 뉴스가 나오면 바로 이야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필리핀 선생님들 제발 좀 조용히 해라 라는 이야기입니다. 최근 바이러스 관련하여 필리핀의 교육청격인 뎁에드라고 불리는 공립기관에서 공립학교 선생님들의 입장속에 나갔었습니다. 세부시의 총교육감 레이아 마앙뚜는 지역사회 격리기간인 현재 교사들이 페이스북에 올리는 가짜뉴스들이 시민들에게 큰 혼란을 야기한다며 공립학교 선생님들을 통한 가짜뉴스의 확산을 경고하였습니다. 필리핀은 세계에서 페이스북을 가장 많이 하고 있는 나라 중 하나입니다. 우리나라가 카카오톡을 사용하듯이 필리핀 사람들은 페이스북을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저 역시 구인을 하거나 현지 필리핀 친구들과 소통을 할 때는 페이스북을 많이 사용하는데요. 이렇다 보니 페이스북 내에 돌아다니는 가짜뉴스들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이에 바이러스 관련 가짜뉴스가 일부 공립학교 선생님들이 페이스북을 통해 공유하였다는 정황이 있어 교육청에서 엄중 경고에 나섰습니다. 교육 수준이 낮은 필리핀에서 공립학교 선생님들이 학생들이나 학부모들에게 끼치는 영향은 선생님 그 이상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필리핀 락다운 기간의 연장에 따라 필리핀 정부기관인 디티아이에서 모든 건물주들에게 한 달간 임대료를 유예 또는 감면을 명령하였습니다. 만약 필리핀 내에서 건물주가 세입자에게 삼십 일간의 유예를 해주지 않는다면 건물주는 최소 만 페소 이상의 벌금 또는 이 개월 이상의 징역을 할 수 있다고 발표하였습니다.
한국의 경우에는 착한 임대인들이 자발적으로 생겨나고 이를 정부가 도와주는 식의 행정명령이 집행되는 데 반해 필리핀의 경우에는 건물주가 강제로 나라에 의해서 집행이 되게 되었습니다. 이에 교민분들께서도 살고 계시는 집주인과의 협상을 통하여 사월 한 달 동안 임대료에 대한 납부 유예 또는 면제에 대한 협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상 필코티비 이원장의 오늘의 필리핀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욱더 다양한 필리핀 소식을 전해드리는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